Hi hi로 바꾸면 안 돼요?
안녕.
안녕.
네.
Hi hi.
예. 오늘은, 아, 오늘은 여러 가지 수열의 합이라는 걸 한번 해볼 건데, 예, 쌤, 어, 지금 삼 반입니다. 여기는 삼 반이고, 삼 반 학생들이 가장 호응이 좋아서 삼 반에서 계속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랄랄라.
근데 쌤 지금 자석을 준비했는데 자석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 수 있어. 하지만 개수는 보이겠죠? 얘들아.
예.
요거 한 개죠, 한 개. 어, 저 티비는 이제 보지 말고, 어, 한 개.
한 개,
한 개를 붙였고, 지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면 쌤 다시 그냥 손으로 그리든지 한 개. 지금 한 개, 두 개야.
네.
쌤 몇 개 붙였죠?
세 개요.
세 개,
어, 한 개 붙이고 두 개를 붙였죠. 예. 그런데 뭔가를 하려고 쌤이 빨간색으로 거꾸로 한 개, 빨간색도 보입니까?
예,
두 개 이렇게 만들었어. 그랬더니 마치 뭐처럼 보이나요?
직사각형,
그렇지, 사각형처럼 보이죠? 그럼 가로가 몇 개죠? 가로가?
가로가 둘, 아, 반대 반대입니다, 쌤.
두 개. 요 세로가 몇 개입니까? 아, 쌤 잘못 말했죠? <laughs> 네, 세로가 몇 개죠? 두 개고 가로가 몇 개예요?
예, 세 개입니다.
세 개. 어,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이라고 말하면, 그런데 우리, 원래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누구였지?
됩니다.
아, 상혁이 말도 맞는데 원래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노란 아이만 구하고 싶었죠?
예,
근데 똑같이 빨간 거를 하나 더 개수가 똑같은 만큼 선생님이 갖다 붙였지?
예,
그러면 요거를 반 나눠주면 일 더하기 이라고 말할 수 있겠나 없겠나?
됩니다.
있죠? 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네, 선생님 뭐 하려는지 알겠죠? 그러면 한 번 더 해봅시다. 이번에는 한 개, 뭐 할 것 같아 이제? 한 개, 두 개, 몇 개까지 할까요?
저기요.
백이십 개요.
어, 세 개까지, <laughs> 백이십 개는 지금 못하고, 예.
예,
우리 사이에 항상 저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죠.
어, 예,
이번에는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더 할 거야.
예,
그러면 이제 애들이 가끔 이런 질문을 해요. 이런 걸 하면, 쌤 이런 거 계산할 수 있는데 왜 해요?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우리의 목적은 이렇게 간단한 계산이 아니라 이제 일반화 시키는 거 있겠지. N까지 구하는 거.
네,
일부터 뭐 천까지 구하고 싶다든지 뭐 이렇게 더 많은 숫자를 구하고 싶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얘도 똑같이 합시다. 아까랑 똑같이. 어떻게? 거꾸로 또 똑같이 한다. 한 개, 빨간색은 거꾸로 한 개.
예,
뭐요?
선생님 잘 붙이는가 봐주세요. 두 개.
예,
예쁘나? 지금 예쁘게 붙, 붙고 있나요?
너무 예뻐요, 쌤.
예, 끕니다.
고맙습니다.
안 했어요.
예, 세 개. 세 개. 자, 세 개 붙였다. 자, 그랬더니 이번에는 세로가 얼마 됐죠? 세로.
삼,
세로가 삼이고 가로가 어, 사인 직사각형이 또 생겼죠.
사,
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 구하려고 했던 건 노란색이었거든.
예,
노란색.
예,
그런데 빨간색을 똑같이 갖다 붙였어. 그러니까 원래 구하려고 했던 것보다 두 배가 된 거지.
두 배, 예,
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삼 곱하기 사에다가 뭘 해줘야겠어요?
이,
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겠죠.
예,
그러면 사실은 쌤이 한 번 더 하려 했는데 일, 이, 삼, 사까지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똑똑해서 이제 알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쭉 가서 쭉 가서 쌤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어디까지?
N개.
어, n개까지. 어, 어떻게 할까, 쌤이? 한 개, 두 개, 그냥 우리 그려봅시다. 세 개, 네 개까지 네 개 하고 싶었어. 네 개까지. 네 개까지 내가 구하고 싶었어.
네.
그럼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일부터 사까지 합을 알고 싶으면 내가 거꾸로 또 뭐 하겠어? 이쪽에다가 또 거꾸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를 갖다 붙이겠죠?
예.
여기까지 이해돼요? 그럼 얘는 세로가 얼마 될까요? 세로가 사 되고 여기 또 하나 더 올 거니까 어, 오가 되겠지.
사.
그래서 사 곱하기 오를 반으로 나누면 일부터 사까지 합이 되겠죠?
네.
자, 이제 그럼 정리합시다. 무엇을 정리할 거냐면 일부터 이까지 더했어. 도나 일부터 이까지 더했어. 그러니까 이 곱하기 뭘 해줬지? 삼을 해줬고 일부터 삼까지 더했어. 삼까지 더했더니 삼 곱하기 사를 했죠. 자, 일부터 사까지 더했어. 그랬더니 뭐 했지? 사 곱하기 오가 됐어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보고 있는 쌤 생각에 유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. 일부터 n까지 더한단 말이야. n까지. 그러면 분자에 맨 앞에 뭐가 와야 될까요?
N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아, N이 와야 돼요.
얘랑 얘가 똑같아. 어, 얘랑 얘가 똑같아. 그렇지, 얘랑 얘랑 똑같아. 일단 n. 자, 그러면 그 옆에 숫자는 얘보다 한 개, 한 개 더 생겼죠? 쌤 따라옵니까? 한 개 더 생겼어요.
예.
그럼 뭐라 쓸까요?
N 플러스 일.
오.
그렇죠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뭐 해야 돼, 뭐 해야 될까요?
네.
이를 나눠야죠.
이로 이로 나눠야 돼요.
그렇지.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애들 잘 보세요. 이게 그 유명한 자연수의 합입니다. 뭐라고?
오.
자연수의 합. 음, 알겠죠? 그럼 앞으로 이제 쌤 말 안 해도 알겠지? 자연수의 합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인데 얘들아. 근데 우리 이거, 이거를 배웠는데 금방. 저번 시간에 얘를 어, 이렇게 쓰는 게 너무 귀찮아.
예.
일부터 n까지 다 더해라 라는 기호를 배웠죠.
예.
그럼 이걸 지우고 내가 일부터 n까지 다 더해라를 기호로 나타내 볼게. 자, 그럼 마음속에 자 뭐가 나와야 되는지 알겠지? 뭐가 나와야 됩니까?
예. 시그마.
그렇지. 시그마. 어, 너무 멀리 썼죠? 일부터 n까지가 쭉 더하기로 나와야 돼. 자, 그럼 시그마 일부터 n까지 썼어. 그러면 일을 넣어서 일, 이 넣어서 이, 삼 넣어서 삼, n 넣어서 n을 다 더해야 돼. 그럼 여기 뭐라 쓸까? 이 네모에는.
어.
K.
그렇지. 아무 문자나 쓰면 됩니다. 아무 문자. 그 지금 어 형준이가 K를 쓰자 했으니까 선생님 K 쓸게요. K. 그럼 여기는 뭐라 쓰면 돼, 쌤이? K는 일.
K는 일.
아, 그러면 K는 일부터 n까지 그냥 K. K의 합. 이제 이런 문자를 보면 아, 얘가 뭐다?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?
네.
일부터 n까지의 뭐다?
사.
합이다. 어, 그러면 일부터 n까지의 합은 뭐라고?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죠.
N 플러스 일.
쌤 따라옵니까? 네, 그래서 어, 책에는 이제 이렇게 안 돼 있고 약간 글자가 책에는 지금 쌤 K를 이렇게 쓰죠. 이게 필기체 K거든. 그러니까 책이나 문제집에는 다 이렇게 적혔어. 일부터 n까지 K는 자 정리합시다 얘들아. 이분의 뭐라고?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. 근데 이걸 이제 외운다기보다 이게 너무너무 익숙해져야 돼. 지- 앞으로 엄청 많이 등장할 거기 때문에. 쌤 이해됩니까?
네.
네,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면, 얘들아 잘 봐. 이제는 쌤이 칠판에서 안 하고 이제 다른 블록으로 만드는 영상을 보여줄 거야. 잘 보세요.
오.
이제 뭐 할 거냐면 일부터 n까지 k제곱은 얼마인지, 그 다음에 또 뭐가 궁금할까요?
세제곱.
어, k 세제곱.
와.
어, 제곱은 뭐지 얘들아? 일 넣으면 일의 제곱, 이 넣으면 이의 제곱, 그럼 삼의 제곱.
이의 제곱.
다 제곱들을 더하면 뭐가 될까? 이 말이죠.
예.
그럼 얘는 일의 세제곱, 이의 세제곱, 삼의 세제곱, 세제곱을 쭉 다 더하면 뭐가 될까요? 이 말이죠.
예.
네, 요거는 지금 자석으로 할 수가 없어서 쌤이 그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해됩니까?
예.
네, 그럼 영상을 잠깐 볼게요.
오.